겨울 코트를 입고 오셨어.
다시 얘기해 주세요.
옷을 겨울 코트를 입고 오셨어.
어, 따끈따끈하게.
제일 따뜻하게 하는 게 맞지, 여기는.
여기 얇게 입으면 죽어.
그러고 대만 삼 번이에요. 번호로 함수 브리핑 해야 될 거니까 체크하세요.
이베님 좀 더 이어주세요, 저거. 보식.
이 번 함수. 랑 씨,
어, 맞은 거예요, 저거?
삼 번 함수. 벽에 튕겨났다 나왔어. 내려오면 사 번 함수. 사 번.
아, 네.
아, 부메랑.
나 이거 아니네.
곧 가요.
일 엔 이 오, 일 엔 이 오. 내려오면 오 번 함수고. 오 번 함수고. 일, 이, 각 파트 일, 이 번만 스크롤 쓸게요.
나중에.
어. 이따가 세 번 끝나고. 똥 보시고. 두 번. 일, 위, 이 아래. 위 아래. 한식 암수고.
네.
각 파트 일, 이 번만 쓸 겁니다. 일, 이 번만 가서 쓰시면 돼요. 일, 이 번만.
어, 지금 써도 돼요.
뭐 아무 데나 써.
두 명 쓸 거.
한식 암수, 암수!
암수, 암수.
아, 그래.
암수.
네, 수라! 당신 때문에 내 수라.
아, 지금, 아, 지금 정신이 없어. 와, 너무 오래 했어, 지금. <laughs> 나왔어요.
<laughs>
내 수라가
<laughs>
그,
노함수로 들어갔어. 아드 수라가.
아, <laughs> 죄송합니다.
최악이야.
네, 비부족 나면 내 탓이야.
맞아, 그것도 맞긴 해. 오케이.
아이고, 잡혔어요.
안 잡혔어요.
내려오면은 육 번 암수, 스머너님.
어, 잡혔다. 음. 힐 안, 힐 안 돼요?
오케이.
저체온증 걸리신 분 써도, 써도 돼요.
음. 삼, 사 번 쓰자, 삼, 사 번.
아, 저,
아. 나 지금 써도 어차피 아껴, 아껴놓은 거라.
저체온증 걸리신 쓰세요.
어, 이따가 팔십 대 어.
어차피 펫, 어. 미리 어차피
애매하면 써도 돼, 하나씩은. 어. 네, 삼, 사 번 쓰셔도 돼. 모여, 그 대신 파티원 최대한 모여있을 때. 이 지금 가서 쓰면 될 듯, 여기서. 내려오면 칠 번 함수고.
칠 번 암수 없어요.
아, 맞네. 팔,
어,
어, 벌써 봐.
아, 씨부럴.
잠깐만. 아, 나 왜 먼저 갔냐?
너무 아파?
정신 못 차리지, 나. 정신 차려, 이 자식아.
아, 씨부럴.
이 사람 이상해. 이거 뭐야?
<laughs> 아, 이거 아까 스코어로 하다가 이거 헷갈리긴. 나부터 함수구나. 그럼 일 번 다시. 내려놓고. 백팔십 줄 때 롤보가 해주면 될 듯?
네.
헤드로 모을 겁니다. 부메랑. 아, 아홉 시 있는 사람.
저해요,
아, 롤보 암수해주고. 헤드로 모이세요.
네.
미리 던져놨어.
그 벽에,
저 일단 안 찾거든요. 페데리코가. 확.
보면은.
부메랑, 부메랑.
아, 나. 이래, 이래.
저거 뭐지?
너무 예쁘게 빼준다.
이매님 부식 이어주세요.
저거 끝나면 배마님 암수 준비. 이 초 남았어요. 나이스.
아, 뭐야, 부서졌네.
되나요?
<laughs> 죄송, 죄송.
뚜이 되나? 나 딱 붙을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마.
다음 뜨위님 암수.
네.
일, 이 번 쓰자.
이거, 이거 하고.
음.
아, 잡혔다, 잡혔다, 잡혔다.
모임에 다 모이는 패턴에. 뜨위님 일단 암수 내려오면.
네.
배 아프네.
지금 씁시다. 모였을 때 일, 이 번.
아, 왜 그러세요?
이거 탄식 암수 무력 끝나면 저 철정 없죠? 저가
왜라?
메라.
나다.
아, 너무 많이 나온다. 삼 버블이요?
나야, 나.
어. 되나요, 뜨위씨?
네네.
현정 갑시다. 잡기부터 하고나? 아니 그거다.
카운터야. 아니구나. 아이고, 이거 뭐야. 카운터 맞지? 석화.
나 없어, 없어.
아 왔는데
해줘, 해줘.
아이고, 못 쳤다.
물량 먹어, 물량 먹어. 에스에스.
좀 이따 패스면 될 듯? 버티다가.
네, 패스 거라서. 바닥
아, 잠깐만. 지금 너무 에반데?
괜찮아.
밀리는 거 조심. 뒤쪽 조심하세요. 넘어가면은 무력하고 그 서머 인절미님 암수해주세요.
네네.
먼저 부시지 말고 뒤에 있는 사람 기다려주고 걸리는 사람은 없을 듯.
일, 이, 이 아래.
네. 일, 위, 이 아래입니다. 인절미님 오면 가샤. 위 아래.
두 번, 한 번 걸린 사람 없죠?
네, 찐만 찾으시고 찐만 서로 브리핑 해주시면 돼요. 찐. 네. 찐 찐만 브리핑하고 그 스택은 많이 쌓이면 알아서 빠지시고. 뭐야 이거 안 보여.
이게 찐이요.
네.
다섯 시.
여섯 시, 다섯 시. 빵무려. 스택 쌓이면 알아서 거기 라인에 주세요.
어.
빵무려.
오, 쉣. 인절미님 암수고 무력대. 무력 끝나고.
네.
멀리, 멀리 잘 뛰네.
던졌어요.
네.
이거 회복되면 던질 거예요.
나와주시고. 아, 이거 수락 끊다가 이거 쓰고 씨부럴. <laughs> 이걸 써야 되는 가슴 아픈 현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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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백으로. 오른쪽 맞을 수도 있는데, 그거.
암수 이어놨고.
지금부터 게이지 관리 좀 해야 돼요.
응.
지금부터라도.
일 번들 각 파티별로 남아있으니까 자기 좀 애매하다 싶으면 스크롤 먹으세요. 그 대신 팀 최대한 뭉쳐있을 때. 알아서 먹으세요, 이제부터는.
왜 회복을 안 하지?
네. 이제부터 알아서 먹으세요, 알아서.
육십 줄에 몰긴 해야 돼, 그거.
부메랑.
저예요, 저.
응. 나갔다가 이거 저체온증 있나?
있는 듯? 수영 감기에 있긴 해.
이 번 함수.
부스 뺄게요. 어, 나이스.
이거 회복하고
음, 나이스.
응, 오케이.
던져놨어요.
아이고, 저도 같이 던졌는데. <laughs>
아.
괜찮아.
이거 이매님이 이어주세요.
아,
부식.
네.
머리 아프겠다.
육십 줄에 삼 번 함수 할 거고요.
아우, 찔렸어요.
똥 나오는지 체크하시고.
이거 포션 드셔야 돼요.
이거 지금 삼 번 던지시다 그냥. 육십 줄에 뜨위님 암수예요. 이러면.
네, 확인. 똥.
애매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드세요, 저거. 저 뭐야, 스크롤. 나는 아직 하나 있다. 헤드에 모일 생각하시고, 파괴도 생각해주시고, 바닥, 바닥. 최대한 한쪽 라인으로 천천히 같이 가요. 아래쪽으로 모이면 좋을 듯. 오케이, 위쪽 조심.
아, 이거 밀리네.
딜하다가 빠지고. 암수 아까 누구 뜨위님 차례라고 했나 내가?
와,
네네, 제가 육십 줄 쉴드.
네. 헤드로, 헤드로. 페데리코밖에 없어요. 일 타밖에 없어요.
아이씨.
아들들 드시고.
어, 뭐야, 나 왜 일로 가.
아들 먹고 내리세요. 아, 조각도 있어. 아, 이거 카운터인가?
야, 나 굳었어.
네. 그죠.
조각들 쓰시고 나이라고만 써요. 암수 끝나면은 탄식 암수 해줄 거고.
나 초각 중.
탄식 암수 해주고 시간 보고. 아직 많이 남았어.
어, 썼어, 썼어. 나오자마자 그냥 썼어.
얼음
어, 이매님 좀 더 부식 이어주세요.
아드가 하나 남았네.
얼음파도 생각해야 돼요.
네.
고드름색 아들 걸 써줄게. 일 파티 일로 와. 썼어.
똥, 똥, 똥 조심.
아.
어 나쟁이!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이제 낯쟁이 자식. 아.
<laughs>
부메랑, 부메랑, 부메랑.
부메랑.
이거 서머너님 같, 아니다. 왜 열한 시 있는 사람. 삼 번. 누구냐? 배마님이신가? 아니, 난가? 모르겠다.
똥이야.
아, 죄송해요. 맞았어요.
네. 암수 남은 사람?
헤드 조심. 저 하나 있어요. 육 번.
오케이, 서머너님이 하나 넣읍시다.
네, 던졌어요.
아야, 암수 보라.
시, 시간 여유 많아요?
정신이 없네, 이거.
이 파티 스크롤 없죠?
있어요.
네.
던져드릴까요?
썼어요, 방금.
썼어요.
저 하나 있어요. 하나 있어요.
이거 지금 모여있을 때 하나 써주세요.
네.
나는 그거, 그거 무력 패턴 나오면 걸린다.
음.
내 카운터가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삼 법을 넣었어요?
그러게. 계속 저거만 하네. 부메랑, 부메랑. 어글자 확인.
저인데.
한 시 쪽 사람들.
난 거 같은데.
이메 케어 위주로 지금부터.
으흠.
시간 여유 있으니까 천천히.
아, 에스더.
수연 넣었어.
음.
잠시만요. 아르스라만 다 털고 쓸게요.
아들을 아직도 안 썼어?
어, 나 아다 하나 남았다. 굿.
나도 하나 넘었어.
어, 백, 백, 백으로.
그냥 끝났어.
<clears throat>
이거, 이거 쉴드 때 아들을 빨았어야지.
나 줄때 다 빨았어.
말했어야지 미리.
백이십 줄 안 빨았어. 백이십 줄.
아.
에스더 쓴다. 나 그때 수라 치면서 에스더 쓰고 다시 수라 치느라 정신이 없어.
아.
그럴 수 있어.
이거 바꿔줘야 돼. 수라 치다가 아드, 아니 수라 치면서.